그래서 비누는 이렇게 되어 있고 물에다 비누를 이렇게 넣어서 한번 제가 손을 닦아 볼게요. 진짜 거품이 비누가 이렇게 지금 한 두세 번만 딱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세안할 때. 그러면 지금 문지르지 않았는데도 보시면 거품이 이래요. 안 문지르. 손에서 이 정도가 나잖아요. 이거를 얼굴에다 문지르잖아요. 그리고 물을 닿잖아요. 그러면 거품이 두 배로 형성해요. 봐주세요. 이 정도로 거품이 이렇게 풍성하게 납니다. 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우리 하진이와 함께하는 천연비누 만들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만드는 비누는 이걸 만들 거예요. 이거를 이제 만들 건데 베이스마다 약간 색깔이 다르게 나와요. 어떨 땐 조금 연하게도 나오고 진하게도 나오고 막 이래요. 기미나 잡티도 그렇지만 요즘 오돌도돌 피지 때문에 막 오돌도돌 얼굴에 올라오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원래 사마귀나 뭐 비립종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천연팩을 꾸준하게 하시면 그거의 그 수분을 마르게 하면서 각질로 형성해서 이렇게 떨어지게 하는 그런 역할이 있어서 우리가 생율무가루로 천연팩을 꾸준하게 많이들 하시잖아요. 팩을 했을 때 굉장히 피부 미백 강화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율무팩이거든요. 기미잡티에도 좋고 지젖에도 좋고 사마귀에도 좋고 뭐 다양하게 막 효과가 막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막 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많이들 쓰는데 율무팩이 약간의 단점이 뭐냐, 생율무 가루로 팩을 하다 보니까 알러지가 올라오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비누를 만들어서 쓰게 되면 굉장히 이 곡물을 순화시켜요. 순하게 순화를 시켜서 우리가 그냥 세안을 매일 해도 오히려 건조되어 있는 곡물보다는 비누를 쓰시는 게 건조함도 잡아주고요. 그리고 알러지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리고 천연팩을 하면서 그런 여러 가지 효과들을 보는데 우리가 천연팩을 또 매일매일은 못 하잖아요. 그럴 때 비누를 쓰시면 되게 좋거든요. 거품이 풍성하고 세안을 하실 때 비누를 사용하시게 되면 피부가 생각보다 굉장히 맑게 해줘요. 근데 비누 쓸 때만 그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개선되고 나면은 다시 되돌아가지는 않거든요. 기미나 주근깨 제거에도 효과도 있지만 세안을 했을 때는 비타민이나 단백질, 아미노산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비누로 썼을 때 피부를 굉장히 맑게 해줘요. 그리고 각질도 비누를 쓰면서 각질 제거를 하면서, 이게 각질만 제거하는 게 아니라 피부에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신진대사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다 보니까 피부를 조금 맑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율무 비누를 만들어 볼 건데, 크림을 만들어서 써도 좋아서 다음번 또 크림도 만들어 볼 건데, 일단 비누가 거품이 어느 정도 나는지 우리가 또 궁금하잖아요. 비누 만드는 건 의외로 어렵지 않으니까 함께 하실 거고, 제가 비누를 한번 물을 여기다 놓고 비누의 거품을 한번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안을 하고 싶지만 꼭 참고 비누를 한번 써볼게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비누는 이렇게 되어 있고, 물에다 비누를 이렇게 넣어서 한번 제가 손을 닦아 볼게요. 이렇게 하고. 천연 비누는 손이 좀 청결해야 거품이 많이 나요. 그래서 얘는 진짜 거품이, 비누가 이렇게 지금 한 두세 번만 딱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세안할 때. 그러면 지금 문지르지 않았는데도 보시면 거품이 이래요. 안 문질렀을 때. 그래서 얘를 한번 손 세수하기 전에 비누를 손에서 거품을 이렇게 쑥 이렇게 내서 우리가 세수를 하거든요. 그러면 손에서 이 정도가 나잖아요. 이거를 얼굴에다 문지르잖아요. 그리고 물을 닿잖아요. 그러면 거품이 두 배로 형성이 돼요. 봐주세요. 이 정도로 거품이 이렇게 풍성하게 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얘가 이제 얼굴에다 문지르잖아요. 그리고 물을 이렇게 딱 묻히잖아요. 그러면 거품이 더 나. 막 부글부글부글 하면서 거품 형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미세하고 얇은 거품이. 그래서 세안하실 때 우리 클렌징으로 먼저 노폐물을 조금 제거해 주신 다음에 요 비누를 이용해서 얼굴 마사지 하실 때도 되게 많이 좋거든요. 손아, 이거 어떻게 뭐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그래서 문지르면은 거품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샤워해도 될 만큼의 거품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비누가 이 정도로 좋아요. 그리고 일단 닦잖아요. 이렇게 여기 지금 안에 이 거품 보이시죠? 엄청 거품이 풍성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닦잖아요. 닦고 나면 일반 비누 같은 거 경우는 이렇게 만져봤을 때 뻣뻣한데 천연 비누는 피부를 뻣뻣하게 하지 않아요. 하고 나서도 헹굼이 덜 된 것처럼 피부를 굉장히 촉촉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율무비누가 세수하고 나서 피부를 굉장히 맑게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서 꾸준하게 쓰시면 정말 좋은 게 율무비누거든요. 오늘 이 율무비누를 한번 함께 만들어 봐요.
장갑을 먼저 끼시고 장갑이랑 비누 만드실 때 막 마스크를 쓰시면 조금 도움 돼요. 저는 막 승질 급해서 그냥 하는데 일단 비누 베이스는 전부 다 여기 나와 있는 오일이나 비누나 비누 만드는 재료는 모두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허브누리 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요 비누 베이스는 허브누리에서 허니 비누 베이스가 있어요. 벌꿀로 만든 요 비누 베이스가 되게 좋거든요. 요거 한 장을 저희가 비누를 만들게 되면 작은 비누 10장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 요렇게 해서 이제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서 절반을 먼저 잘라주세요. 요즘 날씨가 풀려가지고 얘가 많이 딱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절반을 요렇게 4등분으로 잘라주신 다음에 얘를 깍두기 썰듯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몇 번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셔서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좀 빠르게 할게요. 끓일 수 있는 안 쓰는 냄비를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요. 이제 여기다 담아줄 건데 보시면 이렇게 깍둑 썰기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짤짤하게. 그래서 이렇게 다 하나를 다 준비를 하셔서 여기다 넣어주세요. 저는 오늘 좀 양이 많아서 두 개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기다 넣어주시고 한쪽에 치워 놓으신 다음에 가정용 저울을 준비해 주시고 가까이 놓고 할게요. 줌으로 당기시면 여기 저울이 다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저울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종이컵을 올려놔 주시고요. 저울을 켜세요.
생율무가루를 여기다가 20g을 넣어주세요. 스푼으로 딱 한 스푼 수북히 넣으면 거의 20g이 되거든요. 20g 이렇게 딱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0에 맞추시고 글리세린 넣어주세요. 글리세린도 20g 똑같이 20g 넣어주시면 돼요. 20g 넣어주시고요. 이제 율무인데 저는 미강유를 쓸 거예요. 미강 오일을 쓸 거예요. 그래서 미강 오일을 넣으실 때 아주 건조하신 분들은 20g, 그 다음에 덜 건조하신 분들은 15g 이렇게 맞춰서 넣어주시는데 저는 20g, 20g 똑같이. 이게 뭐냐면 트라넥 삼산이에요. 비누를 만들 때 조금씩 첨가하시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많이 안 넣고 딱 정말 한 꼬집 딱 넣어주세요. 그러면 비누 베이스는 준비가 됐어요. 이제 스푼을 이용해서 저어줍니다. 비누 베이스에 들어가고 나면 다 잘 풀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여기서 먼저 1차로 잘 풀어주셔야 돼요. 엉겨 있는 거를. 보시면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이제 얘를 불에다 올려놓고 녹일 건데 약불에다 놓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리 이탈하시면 안 되고 마스크 꼭 쓰시고 하세요. 녹여볼게요. 녹일 때 이제 푹 꺼져요. 바닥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보시면 이렇게 녹고 있어요. 잘 녹고 있죠?
다 녹았거든요. 다 녹으면 불을 끄시고 조금 아까 우리 베이스 만들어 놓은 거 있죠. 베이스 만들어 놓은 거를 여기다 넣어주세요. 아까우니까. 저어주세요. 위에 막 기포가 올라올 때는 알코올을 살짝 한번 뿌려주시고 저어주는데 이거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변해요. 그러면 엉긴 거 조금 엉긴 거 있으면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서 저어주세요. 이제 불을 끄면 온도가 거의 90도 가까이 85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65도 정도 따뜻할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떨어질 때까지 저어주었고요. 마지막에는 레몬 오일을 30방울에서 50방울 정도 넣는데 저는 그냥 50방울 정도 맞춰서 넣어줘요. 47, 48, 49, 50 요 정도 넣어주시고 이 레몬 향기가 코끝을 찡하게, 이게 이제 식으면 향기가 더 나거든요.
잘 섞였어요. 수틀에 부어볼게요. 수틀에 지금 부어줍니다. 네, 영상이 중간에 끊어졌어. 부어줄게요. 수틀에 붓고 나면 알코올로 기포를 없애주세요. 이대로 놔둔 채로 1시간, 1시간 반 정도 굳혀줍니다. 1시간 정도 굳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잘 굳었어요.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와, 이쁘죠? 아우, 향도 진짜 좋아. 이렇게. 얘는 조금 붓기가 조금 우둘두둘하게 부어졌어. 이렇게. 또 짠짠짠짠 이렇게 꺼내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꺼내다 보면 요런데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는 그냥 이렇게 떼어내시면 돼요. 이렇게 뭐 쓰는 데는 문제 없으니까. 와, 이렇게 율무비누가 탄생되었습니다. 랩으로 하나씩 씌워놓고 통풍 잘 되는 데다 놔두고 하나씩 꺼내서 쓰시면 정말 진짜 좋거든요. 이거 비누 10장 만들어서 오랫동안 써요. 몇 개월 동안 쓰거든요. 이렇게 비누, 율무비누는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이 율무가루를, 요 율무가루를 이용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율무 크림이 있잖아요. 저희는 율무 비누 쓰고 율무 크림도 우리가 기회 되면 한번 만들어서 같이 써보면 피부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드는 시간이 가졌습니다. 이 율무비누가 피부 각질에도 좋고 모공 청소도 좋고 미백에 강한 작용을 하니까 우리는 또 이렇게 미백 비누를 만들어서 쓰시면 잡티 제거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봄철 건강한 피부를 위한 율무비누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